네, 그러면 우선 저희가 이번 수업에 실습하면서 사용할 QGIS 설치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GIS는 인터넷에 QGIS라고 검색을 해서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페이지가 뜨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버전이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installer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받게 되는 거고, 오프라인 installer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거를 실행을 시켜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 초록 색깔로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이제 Long Term Version for Windows 하고 3.40 LTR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LTR이란 게 뭐냐면은 이 Long Term Released의 약자인데요. 이게 제일 최신 버전은 아니지만 이 버전이 배포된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배포 이후로 시간도 어느 정도 지나서 이 버전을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게 인증된, 약간 검증된 안정성이 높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QGIS를 설치할 때 항상 이 LTR 버전을 다운로드 하라고 권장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QGIS의 어떤 굉장히 고도화된 혹은 가장 최신의 분석 기능을 사용하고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물론 저희가 뭐 복잡한 데이터, 큰 데이터를 돌리는 건 아니지만 혹시라도 모를 어떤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안정성이 높은 검증된 버전을 설치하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이제 QGIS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여기 상단 메뉴 중에 다운로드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 처음에 보면은 이 페이지가 뭐냐면 기부를 하겠냐는 거예요. 이제 이 QGIS가 오픈소스로 운영이 되고 그 활동비, 개발비 이런 것들을 충당하기 위해서 기부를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예전에는 다운로드로 들어갈 때는 아까 PDF처럼 바로 다운로드 화면이 떴는데 언제부턴가 요 기부 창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뭐 유로로 되어 있고 보면은 미국 달러로도 바꿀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donate를 하셔도 되고요. 그냥 다운로드만 하겠다 하면은 요 밑에 skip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요 화면이 이제 제가 방금 PDF에서 말씀드렸던 동일한 화면이고요. 저는 사전에 요 버전을 다운로드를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설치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이 설치 파일을 실행을 시켜주시고 여기 화면처럼 next next 쭉쭉 눌러주신 다음에 마지막에 install만 해주시면은 얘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내 컴퓨터에 QGIS가 추가되면서 윈도우에서 검색을 해서 QGIS를 실행을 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사전에 다운로드를 다 받아놨고, 이게 저는 버전은 저 3.40 버전은 아니에요. 제가 설치 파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설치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자 미리 했었고, 저 같은 경우는 3.3 몇 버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똑같아요. 이게 버전이 바뀐다고 해서 막 인터페이스가 바뀌거나 이런 것들이 확확 바뀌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동일한 환경에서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QGIS를 물론 이따가 뒤에 수업에서 실습을 하겠지만 가장 먼저 QGIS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을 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이 전체 프로그램 영역이 있는 거고, 크게 이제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요 상단에 메뉴 toolbar들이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지도를 이제 확대해서 볼 때, 축소해서 볼 때 이렇게 쓰는 돋보기가 있고, 뭐 새롭게 지도 view를 만들거나 뭐 객체를 선택하거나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이것들은 제가 모두 다 설명드리진 않고 이따가 저희 강의 데이터 살펴볼 때 그리고 시각화 실습을 할 때 필요한 것들만 제가 눌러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왼쪽에 탐색기 그리고 레이어가 있어요. 탐색기는 말 그대로 우리 컴퓨터 그 경로들이 쭉쭉 있는 그 탐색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뭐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저 같은 경우는 요 구글 드라이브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서 G 드라이브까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내 PC에 직접 접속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요 맵들을 깔아 놓으신 분이 있다면 요것들로 바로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드래그해서 넣으면 레이어에 추가가 되고요. 요 레이어는 내가 QGIS에서 띄운, QGIS에 추가한 파일들의 정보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지도로 표현되는 공간 정보를 가지고 있는 뭐 벡터 자료, raster 자료 같은 것들이 뜨기도 하지만 우리가 엑셀 자료나 CSV나 이런 것들을 넣어도 다 레이어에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룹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방대한 자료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그룹을 만들어서 편하게 관리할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따 데이터는 간단하게 전국 시군구지도, 그 다음에 거기에 매칭되는 엑셀 그 두 개, 그리고 시도 경계 요 세 개만 사용을 할 건데, 만약에 뭐 우리나라 시도 단위로 되어 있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시각화를 한다거나 분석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시군구 단위로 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할 때 약간 구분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그룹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뭐 레이어를 전부 표시하기, 숨기기는 이제 눈에 보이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것들을 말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메뉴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가운데는 지도를 보여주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아무것도 안 떠 있지만 이따가 저희 실습 파일을 추가하고서 지도를 살펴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가장 중요한 이 공간 처리 툴박스가 있어요. 저희가 이 강의는 간단하게 데이터 조인, 그러니까 여러 레이어에 있는 데이터들을 한 레이어로 합치는 작업과 요거를 가지고 시각화를 하는 작업만 들어있어서 사실 요 공간 처리 툴박스, 그러니까 GIS 분석이라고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한 실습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요 툴박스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요 중요한 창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요 툴바에 보면은 요 톱니바퀴처럼 생긴 애가 있어요. 얘를 껐다 켰다 하면은 이렇게 툴박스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다양한 분석 기능들, QGIS에 내장되어 있는, 그리고 내가 플러그인으로 추가 설치한 기능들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벡터 도형, 벡터 분석 쪽으로 보면 뭐 중첩 분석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K-means clustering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벡터 일반에 들어가면은 이제 공간 인덱스 생성 같은 경우는 가장 활발히 쓰이는 기능인데, 이게 벡터 자료를 처리할 때 처리 속도를 QGIS 내부에서 처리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해주는 그런 기능들이고요. 뭐 벡터 중첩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떤 공간적인 자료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이것들을 서로 중첩시켜서 그 부분만 쏙 빼낸다든지, 아니면 하나의 덩어리에서 다른 덩어리를 빼는 요 빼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 외에 raster 자료를 다루는 기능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요 강의에서는 따로 설명드리진 않고 제가 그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QGIS 설치랑 이 QGIS의 어떤 기본적인 레이아웃 구성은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QGIS로 데이터를 불러와서 그거를 가지고 QGIS 내부의 어떤 간단한 버튼들, 기능들을 확인해 보는 건 요 다음 영상에 강의 데이터를 소개해 드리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